안녕하십니까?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넌 나한테 감사하고.
아 빨리 해.
몸으로 몸으로 임상 실험.
때우고 부딪히는
자 오늘의 컨텐츠 아 커피를 마시면 잠이 안 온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쵸 카페인 때문에요.
카페인 때문에. 근데 또
커피뿐만 아니라 에너지 드링크 핫식스 몬스터 헤스 몬스터 간접 광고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간접 광고 아닙니까? 이제 곧 그 수능철이잖아요.
의자.
근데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고3들이 되게 공부를 못했을 거예요.
응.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뭐가 더 잠을 덜 재우나 이걸 한번 실험을 해볼 거예요.
음.
아, 근데 그러면은 한 명은 그냥 에너지 드링크 마시고 한 명은 커피 마시라는 거네.
자, 지금 현재 시각은 12시 21분이고요.
음.
그리고 안 졸리실 거를 대비해서 졸릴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음.
어느 쪽을 고를 건지를 먼저 선택을 하시면 돼요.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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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너지 먹을게 어차피 나 내 쪽에 있네.
상호 형이 에너지.
내가 그럼 커피 마시지 뭐.
자, 먼저 준비한 거는요.
음.
어 깜짝이야.
아우 씨. 아!
평소에 책들 안 보시죠?
아, 뭔 소리야. 이게 베르나르 베르베르 알지?
네.
닐라 닐라 바닐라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베르베르 베르나르
오. 3대
베, 베르나르 베르베르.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쓴 기억이라는 겁니다. 우먼, 워먼, 에만, 에멘, 에멘, 데미안.
데미안. 오.
데미안. 데미안.
너 안 읽었지?
작가가 누굽니까?
써있네. 알지? 허세가 좀 있는 분이야.
오, 오.
헤르메스 헤세.
헤르만 헤세라는 되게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응, 알지.
이 책을 읽으셔, 읽으셔가지고 그 내용을 저한테 얘기해 주셔야 돼요.
응.
저는 읽은 책이거든요. 자, 둘 다 잠이 안 오시게 원하는 음료를 먼저 드시고요.
와.
두 분이 그 의자에 앉아 계시면 조금 힘드시니까
어, 힘들어. 편하게 해달라고 해주려고?
아, 편하게 앉아서.
뒤로 좀 하고. 지금 안 피곤하시면 좀 안 드셔도 되고 책 보시면서 천천히 드시면 돼요.
근데 벌써부터 의자가 너무 편하니까. 아, 양해 좀 구하겠습니다. 왜냐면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아, 네, 자세는 네.
어, 좋네. 야, 야, 이거 바로 잘 올 것 같은데?
자, 근데 여러분들 자, 내용 물어볼 겁니다.
오, 어.
응.
먼저 잠드시는 분은 조는 모습이 포착된다. 벌칙이 있습니다.
뭐.
그거는 이따가 잠드시면 말씀드릴게요.
혹시 와인 없나요?
쇼팽 아니에요?
아, 이게 읽, 읽는데 머리는 딴 생각하는 건 뭐야? <laughs> 집중 못하네?
그래서 계속 읽어야 돼요.
야, 이 내용이 뭔지, 어느 세계인지, 그거를 세계관을 이해해야 돼.
야, 켜켜이 쌓여있는 켜켜이란 단어가 있었어? 어, 난 처음, 처음 보는 단어.
그러니까 읽으면서 어휘력이 되게 느는 거예요.
아우.
책을 읽으면.
아니 형들 의외로 책 되게 잘 읽으시네요.
좋아해, 책. 책은 마음의 양식.
묘사를 너무 잘하는 거야.
와, 그런 묘사들이 정말로 예술인 것 같아. 미친 새끼 아니야? 권춘아. 야! 뭐하냐?
야 네가 자면 어떻게 해?
야, 네가 쳐자면 어떻게 해?
잘 잤습니다.
뭐라?
또 이렇게 자는 사람 한 명 있으면 또 더 졸리다고.
이거 진짜 잘 것 같은데? 야, 하품 하지 마. 우리도 졸리잖아.
간만에 좋다 이런 이런 시간 갖고 그죠?
음. 데미안이 이름이네.
사람 이름.
사람 이름이었네.
원준이 이 책 봤어?
아유, 데미안 말씀이십니까?
어.
데미안이 그 뜻이 있습니다.
뭐.
이름이 뭐뭐한데 미안해. 밥 먹는데 미안.
죽어 이 새끼야. 재민이 형. 눈 아파서 그러는 거죠?
어, 눈 아파서.
형들 의외로 잘 참네.
재밌네. 근데 조금 지루하긴 해. <laughs> 솔직히 좀 약간, 약간 뭔가
상호 형 지금 약간 멍 때리는데.
눈에, 눈에 힘이 없는데, 지금?
1시 43분.
43분.
야, 그 녹턴 저거 좋다, 저거.
녹턴 아까 끝났어요. 그냥 들으면 다 녹턴인 줄 알지.
야, 바뀐 거였어?
바뀌는 거예요.
거기서 거기네. <laughs> 클래식, 클래식도 거기서 거기야.
아니, 대놓고 이렇게 자?
뭐가?
대놓고 이렇게 자냐고.
뭐가? 나 앉았어?
자다가,
앉았어. 앉았는데 앉았다고 해야지.
야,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
뭔 소리야?
이러고, 이러고 책 보고 있어?
아, 나 햇빛 때문에 저거, 저, 저, 저 조명 때문에 이렇게 눈 가리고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었어, 왜?
맞는 말 같으니까 상호 형 조금 이렇게.
도착했어요?
아, 나 이거 다 먹었어. 내가 보기엔 잠이 이기는 것 같아.
음료수를?
응.
몇 년 만에 책을 보니까 몇십 년 만에.
개콘 대본 이후엔 제가 아니야. 이거 왠지 옛날에 어렸을 때 큰아버지 따라서 간 그 캬바, 캬바레 같은 느낌이 나는데.
그럴까? 아니 그런 추억 쏟네 이거.
왜, 왜 건드려? 아이씨, 왜 건드려?
이게 지금 왜 안 보여서.
잘 나온 거 아닐까? 카메라 피해가지고 선생님이 그거 하는 거?
아니야.
봅니다.
야, 근데 이거 이기는 사람한테 뭐 있냐?
이기는 사람은 없지만 지는 사람한테 벌칙은 있습니다.
그러면은, <laughs> 야, 눈에.
그럼 상호 형 책 좀 내려주세요.
야! 야! 이씨! 야! 이 잔거 아니야? 카메라 돌려봐. 내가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줄게.
아니,
이건 육체적으로 힘든 건 아니지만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다.
나 지금까지 내용이 잘 안 들어. 뭐였지?
아니 지금 반칙 아닙니까?
뭐야? 왜?
아니 반칙 아니에요?
뭐가? 뒤질 것 같아, 지금. 지금 몇 시냐?
2시 48분.
아, 뒤집었는데.
와, 근데 진짜 지친다, 이거. 아.
그래도 오늘은 뭐 매 맞고 이런 실험이 아니니까
차라리 매일 맞는 게 나은 것 같아.
아, 이거 고통인데.
진짜로.
언제 끝날지 모르는.
아.
상호 선배.
야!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자 상호 형, 근데 이건 솔직히 좀 잠든 것 같아요.
앉았어.
인정하십니까?
인정해. 아, 뭐, 뭐, 나 못하겠어. 나, 나.
아니 어때요? 근데 음료수가 좀 도움이 안 되셨어요?
이게 더 세지 않을까, 나는? 나는 이게 더 셀 거라 생각했는데.
어 근데 상민이 형은 의외로 쌩쌩하네 이거.
약간 이게 붕 떠있는 느낌 알아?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오늘은 좀 더 피곤한가 봐.
네가 인정? 네 잔 거 인정?
아, 나 진짜 너무 피곤하다. 이거 나 뭐.
자, 그래도 2시간, 아 3시간 가까이 되셨네요.
어. 야,
자 이제 상호 형이 에너지 드링크 드셨고 상민이 형이 커피 드셔서 하셨단 말이에요.
응. 어.
공평하게 이제 바꿔서 상호 형이 커피를 드시고
아이, 야. 아, 잠시만요.
어, 하지 말라는
욕하지, 욕하지 마요, 욕하지 마.
어.
아, 저희가, 아, 뭐 커피, 그리고 에너지 드링크 중에 어떤 게 잠이 덜 올까 실험해봤는데, 적당량 먹으면 마시면은 그래도 몸에 무리가 없는데, 많이 마시면은 좀 약간 무리가 오니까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그래도 적당히 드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수험생 여러분, 아, 얼마 안 남았죠. 힘내시고, 근데 또 이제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건강이니까 충분한 휴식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충분하게 쉬시고 잠을 푹 주무시면은 오히려 더 집중력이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되니까요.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몸으로!
빼고.
몸으로!
글씨는 일성.
임상 실험!
자, 그리고 벌칙은요, 상호 형이 지셨으니까 다음 컨텐츠에서 한 역할은 되게 힘드실 거예요.
아. 아, 진짜?
그건 상호 형이 맡아서 하실 거예요.
오케이!
자, 오늘 고생하셨어요.
수고했다, 이거.
원준아, 일어나, 이씨! 원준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